<laughs> 너무너무 최동식님 감사합니다.
아, 이제, 이제, 이제 이, 이 탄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어제 저녁부터 연습하신 거 있잖아요.
예.
동식님도 오셨겠다.
아, 예.
네, 네. 얼른 해주세요. 뿌잉뿌잉, 이거 말고. 이건 어제 거.
예, 뿌용, 뿌용 말고. 아, 나,
아니요, 어제부터 연습하신 거 있잖아요.
아, 나 귀신 꿈 꿨는데, 아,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닌데. 귀- 귀신, 아, 어, 이거는 왜 장기보다 훨씬 어렵네요. 훈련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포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후- 훈련 어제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이거. 채팅, 채팅창 한번 봐주세요.
채팅창이요.
네.
예. 아,
어떻게 하시죠? 자, 어제 연습하신 대로.
나 귀신 꿈 꿨도 또 <laughs> 발음 안 돼요. 예. 예, 발음이 안 됩니다.
이, 아, 아니, 아까 하신, 연습하신 대로만 하시면 되죠.
아, 어,
아, 맞아요. 나 귀신꿈 꽃도 무서워 또 이거.
어, 나 귀신 꿈 꿨도 무, 무서워 또.
맞아요. 음. 음. 아, 우리 사범님 진짜.
이거, 아, 이런 걸 이제는 없기로 합시다. <laughs> 너무, 너무 민망합니다.
아, 민망하지 않아요. 귀여워요.
예, 와이에스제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이에스님 어서오세요.
아, 면절 공짜였나요? 아, 그러니까 봐요. 공짜도 그것 때문에 공짜를 보지 못하고 지나쳤잖아요.
음. 이거 사범님이 어제 저녁부터 계속 연습하신 거예요.
예, 연습한 거, 여, 뭐, 여든 살 버릇이 뭐 얼마 간다고 들었는데, 좀처럼 안 돼요.
음, 음, 음.
아, 차로 공, 공짜 조리 아니고 그냥 차로 조를 취하라 그거지요. 아, 차를,
어, 차로, 지금 우측, 우측 차로 조를 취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졸, 근데 왜 지금 취하, 아무 때나 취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어, 그거는 글쎄요.
태차를,
소장님 어떻게 해야 되죠?
태차를 신청하면,
음,
태차를 신청하면 차가 하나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이쪽 차는 쓸 수 없잖아요. 예, 예, 차를,
그럼요. 아니, 아니, 쓸 수 없는 게 아니라 조를 취하면 돼요. 졸이나 병을.
그러니까 졸차대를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어, 맞아요.
예, 그거는, 뭐, 상대 조를 떼고 나 차를 떼고 두라 그 얘기인데,
음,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 차를 아무 때나 쓸 수 있잖아요. 암, 내가 어느 상황에 가서,
음, 오십 수 안에 치시래요.
아, 김, 예, 김현중님, <laughs> 김현중님, 어, 너무 이쁘게 봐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십 수 안에. 한 번 더 해주세요, 사범님. 한 번 더.
음,
어, 우리, 우리 말 이쁘게 해주시는 헌중님을 위해
예, 나 귀신 꿈꿨도 무서웠죠. 아, 참. 이걸 차대를 하면 이쪽은 차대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예, 일단 올라설게요.
오십 수 안에 어, 조를 치셔야 돼요, 사범님.
아, 오십 수, 아, 오십 수 안에, 예, 알겠습니다.
오십 수 안에. 응, 응,
예, 아직 오십 수는 아니거든요.
응.
음, 차를 일단 취하고 나서,
아, 상대방 차를 하나 먹겠다.
어, 좀 어떻게 그런 수를 둬야 되는데.
응, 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봐요. 하수장기님, 그래도 너무너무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어, 여기를 칠 것 같네요.
사실 저도 사범님이 딱 이렇게 하시고 나면 굉장히,
어, 아, 여기를 치, 쳐야 되는데 왜 안 쳤어요? 아, 치면 상이 나오면서 차를 노리네요. 어, 여기 안 돼요.
사실 시키는 저도 굉장히 민망하거든요.
예, 장기 두기만 훨씬 어려워요.
<coughs>
이걸 기어이 하겠다는 거죠.
음, 음,
자, 일단 대를 할 겁니다.
그렇죠. 먹어. 그렇죠.
예, 오십 수 아니죠. 지금, 예, 여기를 올리면 상이 후퇴해요.
남자답게 먹어요. 이거 밀, 그거 안 먹고?
먹으면 뭘로 먹어요?
음,
안 되죠.
음, 밀어요.
여기를 올-, 올리면 상이 후퇴할 거예요.
아, 상대방도 포가 있구나.
예.
그럼 그때 이제 조를 치나요?
조르는 오십 수 만에 치지 왜 지금 쳐요?
아, 아, 오십 수 딱 돼서, 아,
오십 수, 예, 돼서 치지. 예, 지금 치는 거는 같지 않은데.
지-, 지금 이쪽에 봐요.
어, 일리 있어요. 맞아요.
예, 이쪽에 저 뭔가 하나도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러면 내가 지금 이 장기는 엄청 두기 어려워요. 뭐 어떻게 둬야 돼요? 이쪽 차를
음,
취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포를 쏜단 말이에요.
음.
그럼 또 이럴 수밖에 없고.
다시 들어가야죠.
예.
어, 저, 저 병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를.
근데 상대는 이제 포가 또 들어가겠죠.
어, 음, 그렇겠죠.
아, 이 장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어, 이, 지금 먹어요.
어, 지금 뭐, 지금 먹게 되면 상이 나와서, 상이 나와서 나 면포를 노리면 어떻게 하려고요?
지금 먹어. 지금 먹어. 먹어, 먹어. 어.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면부로 그러면 차를 쏘지 못하네요. 아,
면포로 차를 쏘는 수는 있어요. 자, 면포를 차를 쏘고 이쪽 차를 또 쏴야 되겠죠.
음. 두 칸 들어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거 못 먹,
근데 이 장기는 진짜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지금 뭐 여기 둘치기 당하요.
어, 이제 먹어요. 어, 이제 먹어요. 어? 이거 둘치기 당해요? 우, 아, 장군이구나. 그럼 궁을 틀을까? 응?
아니, 일단 오, 사십칠 수 지나갔죠.
응, 응. 어, 맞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큰일 났네.
근데 여기 둘치기는 막을 수 없잖아요.
음,
여기를 치는 거 알까? 모르겠네요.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 이제 다음 수에 치셔야 돼요.
예.
조를.
아,
먹어요.
어쩔 수 없죠.
어, 어, 먹어요, 먹어요.
또 뭔, 뭔 수가 있냐, 또, 어, 이러면 또 차대를 할 거 아니에요.
차지하자고 할까요? 그럼 피해야지.
에이,
어, 상이 안 나가고?
상이 나가면 조류 병이 죽잖아요.
음, 어, 그렇다. 음, 그러네.
아, 헌정님 둘치기가 어감이 좋아요.
음, 그 사범님이 예쁜 우리말 굉장히 많이 잘 써주세요. 뭐 이렇게 가끔 처먹는다 이런 말씀만 안 하시면 <laughs> 아주 바르고 예쁜 말을 잘 써주시는데.
오호, 이거는
뭐, 어, 양, 양차거리다.
어, 이러면 양차거리를 하면은 약간의 희망이 보입니다.
이거 노리신 거죠?
예. 아니, 노린 게 아니고 저한테 갖다 준 거지요.
네. 음, 음. 아니, 근데 이렇게 예상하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어, 예상보다도, 음, 사-, 상대에 걸려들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음,
여기 또 죽어요. 여기 죽으면 다 죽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여기도 죽고.
음, 지켜야 돼.
아, 이렇단 말이에요.
음, 공을 틀어야죠.
공이 또 틀어야 되죠.
조상이 어디로 갈 데가 없죠.
상은 갈 데 없는데 저 기포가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왔네요. 왔어.
그럼 이걸 먹어야 되죠. 안 먹을 수 없잖아요.
먹어야, 어, 먹어야 돼요.
먹으면
응. 먹어요, 먹어. 먹어. 일단 먹어.
여기를 또 겨눌 거예요.
아하, 포가 넘어가서 사랑 같이?
예. 아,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는 뭐 방법이 없죠.
음,
줘야 되죠.
줘요?
호호, 잘 두네.
오호. 어, 어떻게? 포를 넘겨요?
예.
음, 만약 제가 병을 먹으면 상으로 먹어요? 그럼 손해잖아.
글쎄, 그거는 먹어야 될지 이게 고민인데, 문제는 여기를 풀어줄 수 없는 거예요.
응,
그럼 여기를
응.
이것 때문에 지금 올리는 거는 괜찮은데, 이래서 지켜줍시다.
에이, 참.
어, 저 포로, 하포로 살을 치고, 그 다음에 기포로 말을 치는 건 아니다.
아, 문제 여기, 여기, 여기.
반대로 해야 되나?
어, 일단은 여기를 해서 이렇게 일단, 예, 풉시다, 여기를.
응. 올라.
어, 구급인데 엄청 잘 두시네요. 지금 말을 취하겠다는 거죠.
음, 음. 아, 조를 먹으면 말을 먹겠다.
어, 어, 구급인데 엄청 잘 두시네요. 어, 여기를, 여기를 올림일 거예요.
포로 먹으면요? 포를 먹으면, 포를 먹으면, 응?
줘야 되죠. 주는 수밖에 없는데. 예, 주는 수, 아니, 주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 포로 병을 먹으면, 아니, 살을, 살을 땡기면 되잖아요. 마 먹으려고?
근데 여기 막아, 예, 막아 죽지요.
아니, 살을, 면,
예, 거북선님, 예, 애교는 우리 저 이화님이 전, 전, 전유물인데 제가 양보를 해야 되죠.
<laughs> 사범님의 뭐,
예, 양보를 해야 되죠. 예, 뭐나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양보할 건 양보해 줘야 돼요.
음, 포랑, 어, 근데 산길이 있어가지고 그냥 뒤로 후퇴하면 끝일 건데?
어? 그런 수가 있었나?
응,
아, 참. 예, 이거는 실패입니다. 이 미션은 실패예요.
음,
음,
어, 어, 먹으면, 먹,
뭐,
먹, 먹었어.
예. 이러면 성공인가요?
왜 먹었지?
이러면 성공이에요?
이게 외통승하기였나요? 외통승하기, 외통승하기.
아, 이거 외통승하기예요? 어.
네. 차로 졸이나 병 취하고 외통승하기.
아, 그렇구나.
음, 음, 네.
아, 그럼 외통수 내야 되죠.
장군은 상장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상장군의 면초를 먹어야 되죠. 이제 포가 들어가지 않으면 상장군에 네, 면조를 먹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포가 아마 들어가겠죠. 그럼 제가 말을 노렸을 때를 대비할 거예요.
음,
어, 일단 장군을 부르겠습니다. 상장군이 선수예요.
음.
사를 이렇게 했을 때, 예, 요때 요게 장군을 쳤을 때 말을, 어, 사를 요렇게 뽑으면 포로 취하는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리고 사를 박았을 때 이쪽 마-, 포가 또 갈 수 있고요.
음,
만약 궁이 탈면은 포장군을 치, 쳤을 때 반드시 포장군을 쳤을 때 포가 넘어오거나 해야 돼요.
음,
이 장군의 여기를 이 장군에 쉽지 않아요. 포장군. 이러면 포가 넘어왔을 때 여기를 치면 장군을 불러요.
음, 사로 먹어야겠네요.
네, 먹었을 때 이 장군을 또 부르면 살을 박아야 돼요. 이때 자가 가서 살을 노리든 아니면 자가 후퇴해서 막아 나오지 못하게끔 막아야 되겠죠. 예, 요 수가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여러 가지 수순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차가 가서 여기 말을 노리면 외통이지요. 이 수가 더 좋냐? 어느 수가 더 좋냐?
음, 외통승 해야 되니까 외통승.
여기를, 예, 여기가 더 좋겠죠.
외통승.
그리고 상으로 병을 취하는 수도 있습니다.
외통승.
예, 포로 말을 먹으면서 그 장군도 되는데 근데 이 수가 더 좋아요. 말을 공짜로 취할 수 있거든요. 지금 마가 후퇴할 수 있습니다. 후퇴하면 일단,
응?
예, 일단, 예, 이게 선수란 말이에요.
일단 마부터 먹어야죠.
그러면 여기를 막으려면 포가 뒷동포를 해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취하면서 장군을 치고, 어, 외통승을 내야 된다 했죠. 그러면 좀 다른 문제고요.
그래요.
여기를 일단 취하겠습니다. 장군을 하면 사로 취했을 때, 예, 그 다음에 여기를 취합니다.
외통승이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 요거는 외통승이 나옵니다.
기권 아니겠죠, 설마?
아니, 기권, 예, 요렇게 취했을 때 살을 박습니다.
응.
살을 박을 때 요 차가 여기에 서면서 포장군을 불러요. 이러면 상대는 대응하는 수가 없죠.
아하.
만약 포가 뜨면은 또 이 장군의 살을 박았을 때 다시 이 장군 살을 또 다시 박아야 돼요.
네.
이때 여기 차로 여기를 취하면 장군의 외통입니다.
<laughs>
그런 거죠. 자, 이 장군을 칠 거, 어, 이 장군을 치면 살을 박아야 돼요.
아, 맞아요. 어, 네.
살을 박죠.
어, 기권승인데?
뭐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런 건 어떻게 되나요?